평소에 아무리 순한 사람이라도 운전을 할 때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내뱉는 경우가 있습니다. 늘 예쁜 말만 하며 다정하게 대해주는 사람이라도 작정하고 속이려 하면 그 본모습을 한눈에 알아보기는 쉽지 않죠. 우리의 인생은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 가식 없이 솔직하고 올바른 사람만 곁에 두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그 사람이 진짜 좋은 사람인지 아니면 잠깐의 이득을 위해 나에게 가식을 부리는 사람인지 빠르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너스로 가장 빠르게 본성을 알아내는 단 한 가지 방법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사람 때문에 조금이라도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십 분만 꼭 집중해 주세요. 인간관계 문제를 해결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오니 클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답답한 도로 위를 운전을 할 때 유심히 보세요. 운전할 때 그 사람의 성격이 드러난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나요? 운전 중에는 다양한 상황에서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운전 중 위협을 받았을 때 순간적으로 욕설이 튀어나오거나 갑작스럽게 끼어든 차량을 보고 보복 운전을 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평소 느긋한 성격이라도 도로에서 차들이 느리게 가면 답답해하며 무리하게 끼어드는 행동을 한다면 이는 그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에 해소되지 못한 감정들이 드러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성격 문제라기보다는 평소에 억누르고 있던 감정들이 운전하는 상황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운전할 때는 많은 것들에 신경을 써야 하고 높은 수준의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동시에 나의 성격과 태도를 완벽하게 제어하기 어려워지면서 평소 억눌러왔던 감정들이 표출될 수 있습니다. 평소에 억눌린 감정들이 어떻게 표출되는지 그리고 그런 상황을 어떻게 대처하는지 유심히 관찰해 보세요. 분노를 잘 참지 못하거나 폭력적인 성향을 보이는 사람은 다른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비슷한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분노를 잘 참지 못하는 상대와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싶다면 다음 두 번째 상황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배가 고프거나 졸릴 때 유심히 지켜보세요. 누구나 배가 고프면 기분이 나빠질 수 있지만 배고픔 때문에 극도로 화를 내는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단지 예민해지는 것으로 끝나지만 어떤 사람은 손이 떨리고 어지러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렇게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스스로 조절할 수 없는 정도의 반응을 보인다면 스트레스 관리나 감정 조절에 어려움을 겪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배고플 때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단순한 생리적 반응으로 넘겨서는 안 됩니다. 이는 몸이 에너지원이 부족하다는 신호일 뿐만 아니라 그 신호를 적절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갓난아기들이 배고플 때 울면서 밥 달라고 떼쓰고 졸릴 때 표현하는 방법이 우는 것밖에 없어 목 놓아 우는 것과 같은 행동입니다. 특히 가끔이 아니라 매번 배고플 때마다 자신의 화를 주체하지 못한다면 다른 상황에서도 감정 조절이 잘 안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현상은 경계해야 할 관계임을 암시하는 단서일 수 있습니다. 정도가 심하다면 다른 상황에서도 그 사람의 감정 조절 능력을 유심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고픔을 이유로 쉽게 화를 내는 사람은 다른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비슷한 반응을 보일 수 있으니 이런 상황이 자주 반복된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가족들과 통화할 때를 유심히 보세요. 얼마 전 저희 집 위층에서 충격적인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워낙 단란하고 사이 좋은 가족이 한 달 전에 우리 집 위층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아들도 매우 상냥하고 예의 바른 모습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던 중 방음이 잘 되지 않는 윗집에서 싸우는 소리가 들려 깜짝 놀랐습니다. 어머니가 추운 날씨에 옷 좀 입고 가라고 챙겨주자 아들이라는 녀석이 입에 담기 힘든 욕설을 퍼부으며 귀찮다고 어머니를 막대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쳤을 때는 누구보다 친절한 아들이더군요. 사람이 현관문 안과 밖에서 이렇게 다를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이중적인 모습에 너무나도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처럼 통화 중에도 가족들에게 귀찮다는 듯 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족은 가장 편안한 사이이기 때문에 본성을 내보이는 것이지만 이와 같은 사람은 약자에게 강하고 강자에게 자신을 굽히는 위선적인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사람과는 특히 경계하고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 역시 언젠가 그 사람과 편한 사이가 되면 똑같은 대우를 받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람의 이중적인 모습을 경계하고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하기보다는 그들의 진정한 모습을 파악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겉으로는 친절해 보여도 언제든 그 가면이 벗겨질 수 있다는 사실을 항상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이 세 가지 상황 중 두 개 이상에 해당된다면 하루빨리 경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애매한 상황이라면 그 사람의 밑바닥에 갔을 때 모습을 더 확실하고 빠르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일부러 상대에게 잘해주기입니다. 최대한 잘해줬을 때 상대의 반응을 보면 정말 고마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잘해주든 못해주든 한결같이 나를 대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잘해줄수록 감사할 줄 모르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내가 필요하지 않으면 뒤도 안 보고 돌아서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주는 것을 당연한 권리로 여기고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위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상황에서도 인성이 드러날 확률이 높습니다. 화가 났으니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면 불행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사소한 행동 같지만 이 상황과 태도를 통해 그 사람의 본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잠깐 가면을 쓰고 연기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상황에서 살펴보면 아주 작은 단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운전할 때의 행동을 유심히 보세요. 긴박한 상황에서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기 쉽습니다. 내면의 분노를 숨기고 있는 사람은 운전 중에 이를 드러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배가 고프거나 졸릴 때 가만히 지켜보세요. 누구든 배가 고프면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날 수 있습니다. 이때의 반응을 보면 그 사람이 화가 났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감정을 잘 조절하지 못하는 사람은 쉽게 화를 내고 통제하기 어려워합니다. 세 번째, 가족들이랑 통화하는 태도를 확인하세요. 가족들이나 친한 친구와 통화하는 태도를 지켜보세요. 아무리 편한 사이여도 애정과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성가시게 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태도는 언젠가 나에게도 보일 수 있으니 유심히 관찰하세요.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은 하루빨리 정리하는 것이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들에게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남은 하루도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